군산 조선소와 GM 군산 공장 폐쇄의 여파가 너무 커 당장 군산 경제를 과거처럼 회복시키기에는 힘들지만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 중소기업 활성화와 다양한 분야를 개발하여 새로운 군산 발전을 일으켜 나갑시다. 어려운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애쓰시는 존경하는 강임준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김경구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2050년에는 세계 인구가 100억 명이 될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현재는 75억 명입니다. 현재의 식량의 70% 이상이 식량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만 이상기후, 물 부족, 한정된 경작지, 사막화, 농업 인구의 고령화, 농업인의 절대 부족으로 인해 식량 문제로 인한 다가오는 위기와 미래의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농업의 4차 산업 스마트팜의 개발과 도시 농업의 확산과 정착이라고 생각합니다. 18세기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하면서 농업사회에서 공업사회로 바꿨고, 이에 따라 도시로 인구가 몰리기 시작해 2030년까지는 도시화가 더욱 진행되어 전 인류의 60%가 융합된 도시에서 거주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도시 인구의 증가로 도시민들에게 필요한 식량이 먼 거리에서 운송되거나 강대국들의 식량의 유통구조를 지배하게 되고, 결국 농산물의 이동에 따른 에너지 소비와 이산화탄소 배출이 지구온난화의 주범으로 등장하였고, 전 세계의 종자시장을 잠식한 강대국의 대형 종자회사가 한 나라의 식량 체제를 무너뜨리거나 유전자를 변형하여 재배 과정을 알 수 없는 식량을 공급해 우리들의 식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시급한 과제가 떠오르면서 이미 서양에서는 도시농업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우리나라도 관련 법률을 제정하고 서울시를 비롯해 전국의 도시들이 도시농업을 경쟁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만 아직은 미흡한 상태입니다. 전 세계의 8억 명 이상의 도시농업을 통해 자급자족하고 있고, 그중에 6억 명은 자신이 먹기 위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뉴욕에도 옥상에 텃밭을 둔 빌딩만 600개가 있고 런던 가구 14%가 자신의 집 정원에서 농사를 짓고 있고 캐나다 몬트리올, 일본 동경 오사카는 옥상 및 테라스에 정원과 텃밭을 조성하여 다양한 형태의 도시 농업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도시 농업은 또한 공익적 가치도 매우 큽니다. 얼마 전 KBS에서 도시 농업을 힐링 농업, 사회적 농업으로 현대인들에게 건강의 치유와 정서적으로 많은 가치가 있다고 반영한 것을 보면 삭막한 도시 속에 나비가 날아오고 녹색 작물은 도시 경관을 좋게 하여 도시 가치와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있고 시민들과 고령사회의 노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건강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학생들에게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는 중요한 매체가 되고 있고 도시의 공기를 맑게 하고 에너지 절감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산업으로 인식한 서울시와 부산시는 2012년도부터 도시농업에 많은 정책을 개발하여 지원하고 있고 옥상 정원과 텃밭 등 도시농업에 많은 예산을 세워 권장하면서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종합청사 옥상에 기네스북에 오른 세계 최대의 정원을 만들었던 것을 고려하면 도농 통합도시 군산도 미래 산업이고 군산을 다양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부가 가치가 많은 도시 농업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와 정책을 개발하여 군산도 새로운 도시로 발전할 수 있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군산이 되도록 해 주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